미국이 기준금리를 또 내렸습니다. 세 번 연속 인하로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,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 최저 수준이에요. 미국이 금리를 내리는 이유는 고용이 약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더 큰 뉴스를 발표했어요. 미국 중앙은행이 매달 사백억 달러 규모로 국채를 다시 사기 시작합니다. 삼 년 이하 단기 채권을 사는 방법으로 시장에 돈을 직접 넣겠다는 것. 시장에 돈이 늘어나면 부동산, 주식 등의 자산 가격이 반응합니다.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? 단기적으로는 금리를 내리고 돈이 늘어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건 자산시장입니다. 주식을 비롯한 위험자산에 우호적인 환경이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. 하지만 중기 전망은 조금 달라요. 미국이 지금 금리를 내리는 이유가 고용이 위험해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. 이천이십오 년 구월 미국 실업률은 사 점 사 퍼센트예요. 시장은 고용이 위험하다는 신호의 기준을 사 점 오 퍼센트로 보기 때문에 만약 실업률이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로 더 오르면 금리가 내려가도 자산시장이 출렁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고용이 버틴다면 금리를 천천히 내리면서 자산시장이 또 한 번 환호할 수 있어요. 내년 시장을 결정하는 건 금리도 물가도 아닙니다. 바로 고용입니다. 더 쉽고 재밌는 투자 아이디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